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웨이코스 측에서 RTX 3090 Ti 벌칸을 지원해주셔서 이 3090 Ti로 편집자님과 제가 직접 사용한 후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합니다. 솔직히 3090 Ti 와! 아이고 진짜 바로 사용해야지 레알 키키. 먼저 편집자님 시점 후기가 나온 뒤에 제 시점이 나오는데요. 편집자님의 음성은 TTS로 사용되었음을 알립니다. 그럼 Let's get it! 이초홍 유튜브.
기다리던 배송 문자가 왔다. 다른 걸 주문하지 않았으니 맞겠지. 후히힐유래. 수령하고 보니 꽤 크다. 설마 이게 다 그래픽카드일 리는 없고 완충제를 많이 넣었겠. 수락할 때는 좋았는데 막상 받으니 걱정되기 시작했다. 설마 나도 이달의 검길 빌런이 되는 건가? 그래픽카드 교체하는 와중에 비교샷을 찍어보았다. 진짜 불안해졌다. 아니 2080 슈퍼 살 때도 이 이상 커지면 오픈 케이스 해야겠네 했는데 진짜 더 커져서 왔다. 길이도 길인데 두께는 거의 두 배가 됐다. 아시바, 망한 것 같다. 하드를 적출할까 고민하는 찰나 아슬아슬하게 들어갔다. 기둥 뒤에 공간 없어요. 끝까지 장착되지 않아서 선정리도 새로 했다. 대신 반대편 뚜껑을 못 닫게 됐다. 인생은 원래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 법이다. 혹시나 해서 말하지만 이건 빅타워 케이스. 아니 시발 이거 왜 미들타워지? 5년 전에 빅타워 샀던 것 같은데. 나처럼 하드를 많이 쓰는 사람은 사기 전에 부품 크기를 확인해보자. 한시름 넘기고 전원선을 연결하려고 보니 못 보던 친구가 있다. 새로 나온 12핀 단자라고 한다. 다행히 12핀 커넥터가 동봉되어 있어서 광고를 위해 파워를 교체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았다. 원래 달아둔 파워가 6 플러스 2핀 2개의 추가 단자가 있어 장착은 가능한데 이러면 부하가 균일하게 걸리지 않아 좋지 않다. 즉 3090 Ti를 쓰려거든 자기가 쓰고 있는 파워도 확인해봐야 한다. 커넥터 연결하느라 뚜껑 못 닫는 건 덤. 하나밖에 못 얻었는데 둘을 잃었다. 인생은 항상 뜻대로 되지 않는 법이다. 이래서 업그레이드 할 때는 아예 새로 사는 게 좋다. 아무튼 테스트 시작. 일단 시작은 전통의 3D 마크다. 원래 쓰던 2080 슈퍼는 오기 전에 미리 체크해놨 뻥이다. 3D 마크 할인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전에 와서 그냥 정가 주고 샀다. 먼저 다이렉트 X11 기준으로 벤치마크를 확인해보자. 통합 점수 23,700점, 그래픽 점수는 약 28,000점, 상위 8% 정도라고 한다. 편집도 하고 어지간한 게임을 다양하게 돌리는 편이라 조금 무리해서 맞췄었다. 그리고 대망의 3090 Ti 벤치마크 점수는 총점이 9,000점, 그래픽 점수는 2배 가까이 뛰었다. 한 세대보다 조금 더 발전한 것치고 차이가 크다. 뒤이은 다이렉트 X12 벤치마크 점수에서도 2배 정도의 차이로 일정했다. 덤으로 도전과제도 달성했다. 개꿀. 다음은 실전인 게임 벤치마크. 권장 사양은 이 정도지만 발적화로 악명 높은 놈을 준비했다. 2월에 예약 구매를 했는데 켜기만 하면 쿨러가 비명을 질러서 한동안 하지도 못했다. 이런 성능 테스트니까 평소엔 안 쓰던 수준까지 올려보자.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OBS로 녹화하니까 이 꼴이 났다. 프레임 잘 나오는 거 보면 발적화 문제인 듯. 그래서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로 녹화했고 결과는 다음과 같다. 프레임 곡선은 비슷한가 했더니 단위가 아예 달랐다. 녹화 여건상 많이 티가 나진 않지만 여전히 수치상 2배에 가까운 차이다. 그럼 마지막으로 편집 테스트. 아니 시바체는 또 왜 저러는데.
작업 도중의 반응성은 상당히 주관적인 부분이라 작업이 문제가 생겼다. 프리미어가 그래픽카드를 제대로 써먹질 않았다. 아니 이게 얼마짜린데 이래라. 가능한 세팅을 만져보며 알아보니 GPU 가속은 복잡한 고사양 효과 위주로 돌아가는 것 같다. 그래서 가벼운 편집 영상은 앞서처럼 드라마틱한 효과를 체감하지 못한다고 한다. 야매로 일하는 걸 이렇게 걸렸네. 영상 다 찍어놓고 그래픽카드 돌려보낸 다음에 눈치채서 다시 찍을 수도 없다. 그래서 대신 GPU 가속에 대한 영상을 가져왔다. 영상 내용을 살펴보니 인코딩뿐 아니라 작업 자체가 상당히 쾌적해질 것으로 보인다. 무거운 4K 영상 올려놓고 작업해본 사람이라면 얼마나 행복한 기능일지 알 수 있다. 그래픽카드로 인코딩하면 인코딩 과정에서 그래픽카드에 내장된 인공지능 코어가 화면을 보정하는 기능도 있다고 한다. CPU도 같은 회사로 맞추면 추가적인 가속이 있다고 하니 참고하면 좋을 것 같다. 나만 빼고. 아니 잠깐, 계산해보니 내가 써본 결과도 15% 성능 향상이니까 나쁘지 않은데.
오늘은 3090 Ti거든요, 지금. <clears throat> 어제 사실 방송을 안 킨 것도 아, 오늘은 방송 쉬어야겠다 이게 아니라 광고가 있어가지고 3090 Ti로 이제 플레이를 하거나 아니면 게임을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에 관하여 이제 <laughs> 녹화를 뜨는 거였는데 이제 로스트아크 말고 발로란트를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녹화를 뜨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기적같이 3090 Ti로 이기는 게임을 찍으려고 했는데 내가 게임을 잘해도 내가 게임을 못해도 다 지는 거야. 3연패를 박은 거야. 그래서 오늘 이 상황을 파괴하기 위해서 방송을 켜고 한번 해보면 어떨까. <laughs> 방송을 켜고 이제 3090 Ti를 낀 상태에서 게임을 하면 어떨지. 방송 켜고도 똑같으면 어떡하냐고? 잘하는 장면만 어떻게 잘 짜집기 해서 올려줘.
2층 2층. Nice.
와, 이게! 이게 84가 나라?
이게 전에 개 피곤해서 텐션이 죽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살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따로 더빙을 하게 되었네요. 웃긴 게 개 잘했다라고 생각했는데 게임은 졌음. 와, 이게 게임이지.
너무 마음이 아프네. 언제쯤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어제 오늘 발로란트 운이 아니신데? 에이, 이제 첫 판인데 뭐.
아무튼 다음 판입니다. 평소보다 3090 Ti를 사용하니까 뭔가 부드러운 느낌이 나면서 평소에 치지도 못했던 헤드를 잘 치는 모습이 보이나요?
그 2층 있어, 2층. 80, 80.
캬, 지렸다. 근데 뒤집어.
그럼.
30 seconds left. One enemy remaining.
30 seconds left.
그래도 이번 판은 이겼네요.
A rush.
들어왔다.
레이나 컷! 아, 설치 중인 스카이 어까 컷!
이거 나을까?
아, 스카이를 개 멋있게 따고 그 다음에 언제쯤 행복할 수 있냐고요? 글쎄요, 저는 행복할 수 없어요. 그게 나니까 it's me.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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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개 좋았고 피닉스하고 고군분투를 했지만 이겼고. 자, 다음은 제트한테 개억다 뽀록샷 날린 다음에 바이퍼를 잡고 캬! 혼자 4kill 클러치. 사실 어쩌다 한번 나오는 장면이니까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안 됐다, 안 됐다, 총 안 됐다.
아셨죠? 자, 이렇게 3090 Ti로 갈아타자마자 헤드를 잘 치는 저를 보셨나요? FPS는 장부차이. 이걸 레알임. 약 파는 거냐고요? 네, 맞습니다. 자, 이제까지 RTX 3090 Ti 벌칸의 사용 후기를 알려드렸습니다. 후기는 개이쁘고 좋다. LED 화면 진짜 레알 개신기함. 다시 한번 웨이코스 측에게 감사합니다. 야호! 그럼 이만.